예, 갈릴리, 갈릴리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갈릴리는 상부 갈릴리, 하부 갈릴리로 나뉘어진다. 이동할 겁니다. 근데 서쪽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풀이 굉장히 무성해요. 굉장히 울창합니다. 오늘도 저 북쪽으로 올라가면 숲이 굉장히 울창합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을 기점으로 해서 이 북쪽에 있는 지역 중에서 이 갈릴리 지역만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풀이, 풀이 있고 나무가 있는데 높지 않아요. 다 나지막합니다.
아, 다 짧다.
네, 다 짧아요.
짧은
보통 허리 밑입니다. 대부분. 사람 허리 밑이에요. 다 나지막해요. 그리고 진짜 갈릴리 바다 주변에 가면 거의 나무가 없습니다.
어허.
나무가 있긴 있는데 지금 보이, 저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나무는 일부러 농장에서 갖다 심은 거예요.
음.
저절로 그냥 자연적으로 자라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런 현상을 볼 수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갈릴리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어, 조금 목사님들이 이해하시면 좋겠는데요. 갈릴리는요, 화산 활동에 의해서 생긴 겁니다. 화산 활동에 의해서.
아.
예.
그래서 큰 나무가 없다.
화산 활동에, 화산 활동과 지진 활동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지역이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두산 천지, 백두산 위에 보면 천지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 안에 물이 고였죠?
예, 예.
그런 개념이 갈릴리입니다.
거기도 높은 나무 없어요.
예. 그 한라산의 백록담이 그렇죠?
아,
이렇게 움푹 파이고 거기서 물이 고이죠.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해발도 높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갈릴리 바다는 그 해수면으로부터 약 한 이백 미터 밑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보통 덥습니다. 굉장히 덥고요. 연, 연중 기온이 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이상 항상 유지되는 곳이, 예, 갈릴리 바닷가입니다.
진짜 많네.
하늘이 도는
갈릴리 바닷가. 자, 갈릴리 바닷가가 화산 활동과 지진 활동에 의해서 형성이 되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진짜 어머, 나무 밑에 있네. 다 나무 밑에 있네.
그래서 그 바가지 모양의 분지 형태로 쑥 들어가 버렸습니다. 밑으로 쑥.
높은 지역인가 봐.
그래서 해저 이백 미터로 갈릴리 바다는 쭉 꺼졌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시면 조금 오늘 낮에 더 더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잘 참조하시고요. 어, 갈릴리 바닷가는 남북으로 최대 한 이십삼 킬로미터, 동서로 한 십삼 킬로미터 어, 된다고 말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대 깊이가 한 오십 미터, 뭐 정확하게 사십팔 미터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한 오십 미터 정도 된다라고, 어, 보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있는 요 바닷가 지역은 디베랴 바닷가입니다. 디베랴.
동네가 리베라 동네지요?
여기 동네 이름이 디베랴 동네입니다. 동네 이름이. 자, 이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 시대 때 갈릴리에 여러 동네가 많이 있었는데 갈릴리 전 지역에 살았던 인구를 약 한 이만여 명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도시가 가버나움이, 가버나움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가버나움에만 살았던 인구가 약 한 이천 명 정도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가버나움이 컸던 이유가 바로 비아마리스라고 하는 서부 해안도로가 요 가버나움을 거쳐서 어디까지 가냐면 다메섹까지 갑니다. 아, 성경에는 아람이라는 지역으로 나오고요. 오늘날에는 시리아라고 불리는 시리아의 수도인 아라, 아, 저기 다메섹까지 이 비아마리스가 통과하는데 그 중간 지점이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그래서 가버나움과 같은 이 수도는 아니었지만 같은 굉장히 큰 도시가 바로 디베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디베랴에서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는 그 장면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성장하셨던 곳은 나사렛입니다. 그래서 나사렛에서 이 바닷가 쪽으로 오려면 반드시 이 디베랴부터 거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디베랴 쪽으로 오셔서 바다 건너편으로 배를 타시고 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배, 바다 건너편으로 가려면 이제 가버나움이라든지 거라사라든지 그런 동네들이 그쪽에 다 있습니다. 팔복, 팔복에 관한 말씀을 해주셨던 팔복산이라든지 그런 쪽이 다 저쪽 바다 건너편 쪽에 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 목사님들 오늘 오후에 다 방문한 시대 때 어떤 집터라든지 성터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디베랴 바닷가가 가버나움과 동시, 어, 같이 예수님 시대 때 가장 큰 어, 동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면 저기 가이드님, 그 저기 마소라 사본 있잖아요.
예,
그것을 완성시킨 이 그 지파가 이 디베라 지파예요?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거하고
여기는 탈무드, 미시나, 그러니까 성경을 다시 재해석한 그 책이죠.
탈무드하고.
탈무드나 미시나가.
예. 야, 디베라.
그런 책들이 완성된 것입니다. 어, 위험하지 않게 사진 찍을 때, 그리고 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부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절벽 가까이 계시다가 바람이 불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잘 유의하셔가지고요. 사진 찍으시고 설명 듣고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여기 사이에 두 산 사이에 있는 골짜기 보이시죠?
예, 예.
이 골짜기를 불러서 아르벨 골짜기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쪽으로도 물이 흘러서 그 갈릴리 쪽으로 물이 들어온다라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은 뭐 건기철이라서 물이 보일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갈릴리 지역으로 북쪽에서 물이 들어오는 물의 그 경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많은 그 작은 시내가 이 갈릴리 쪽으로 다 뻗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북쪽에서 헬몬산에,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물줄기들이 수없는 물줄기들이 이쪽으로 작은 물줄기들이 하나하나씩 다 나 있습니다. 자, 그
나는 비지로 했고 비지로 비.
전체가 얘네들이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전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올라가지 마세요.
이 마을에 오시면
그래갖고 주님이 들으시겠나? 더 크게 해야지. 안 들린다!
갈릴리 마을 그 성속에서.
그 로마의 그 대제국의 바다가 반기를 들었던 그 유대인들을 잡아가지고 헤롯 대왕이 이 절벽 밑으로 떨어뜨려 버렸다라는 그런 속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벽이 굉장히 높죠. 떨어지면 살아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 속설이 있는 골짜기고요. 여기 보면 이제 갈릴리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는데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저기까지 잘 보이지가 않는데, 저기 땅은 요르단 땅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요르단, 요르단 땅은 아니고요. 자, 갈릴리 바다가 해저 이백 미터 밑에 있다 보니까 주변이 산으로 삥 둘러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고 계시죠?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바가지 모양으로 푹 파져 있는데 남북으로 이십삼 킬로미터, 동서로 한 십팔 킬로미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갈릴리 바다 깊이는 사십팔 미터, 오십 미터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오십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갈릴리 바다가 이렇게 전체 보이는데요. 여기가 어디고 어디에 뭐가 붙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마을들이 있죠. 마을들이 있는데 요 동네가 디베랴, 디베랴. 자, 이쪽 편에서 저희가 어디로 왔냐면요, 저쪽 서쪽에서 이렇게 따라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로 오지 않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가나 나사렛이 저기 있습니다. 가나 나사렛이. 예, 예, 보이지는 않지만 요, 예, 산으로 넘어가면 저희가 차 타고 제가 아침에 멘트 하는 동안 차 거리가 그 정도 거리가 되는 겁니다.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아, 산 위에 보여, 산.
예, 목사님들이 어느 정도 아, 예수님께서 성장하셨던 곳이 저기에서 아침에 차 타고 오신 딱 그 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그 거리가 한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성장하셔서 넘어오시면서 가나를 거치셨고요. 디베랴 동네로 이렇게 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베랴 동네가 탈무드가 적혀있고, 적혔고 그 다음에 미시나가 기록되었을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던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사이에 도로가 나 있었어요. 가나 나사렛과 디베랴 사이. 그래서 정확하게 그 도로가 우리가 타고 온 도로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 사이 어디쯤에 도로가 이렇게 나 있었고요. 그 도로를 따라서 디베랴 바닷가로 오셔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배를 타시고 배를 타시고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갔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흐려서 마을은요, 막달라 마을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예.
막달라 마을.
여기?
예, 요 마을 보이는 마을이 막달라 혹은 미그달 뭐 이렇게 이름이 막, 막달라 미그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가버나움이 어딘지 보겠습니다. 가버나움. 자, 저희가 있는 쪽은 디베랴 바닷가 쪽이고요.
예.
가버나움은 자, 이 해안도로, 해안, 해안선을 쭉 따라가면요.
예.
쭉 따라 꺾어지다가 만, 조그맣게 툭 이렇게 하나 튀어나왔습니다. 툭 하나.
예.
하나 튀어나왔죠? 다시 들어, 툭 튀어나왔다 하는, 들어가는데 거기 동네가 있어요. 거기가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 예. 가버나움 해당해서 설교하셨던 그 장소. 거기가 바로 저기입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저렇게 배를 타고 걸어가셨구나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목사님 너무 많이 가지 마세요.
자, 거라사 돼지떼가 귀신이 이제 돼지떼로 이제 다 이렇게 들어가라고 명령을 하시고 그 돼지떼가 그 바다로 이렇게 들어가서 몰살했던 장소는 아, 지금 여기서는 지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요. 디베랴 바닷가 정 건너 예.
아,
그러면 게, 게네사렛, 기네렛 호수가, 게네사렛 호숫가가 어디냐? 저기 디베랴 바닷가 건너편에 저쪽 저 아래쪽, 아래쪽.
저쪽, 저 아래쪽.
그래서 여기가 어, 상부, 상부 갈릴리, 상부 그 호숫가 갈릴리, 하부 호숫가 갈릴리 이렇게 예, 생각합니다.
상부가 아,
자, 그러면 벳새다가 어디냐? 벳새다. 벳새다는 가버나움이죠.
가버나움에
가버나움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벳새다 들녘이 있습니다. 벳새다 그 옆에 팔복산도 같이 있어요.
네, 보이질 않고 지금 가려서 됐어요.
예, 저희들, 저희들은 오늘 팔복산에 다 올라가서 팔복에 관한 말씀도 다 나눌 예정입니다. 하나,
그대로 계세요.
수백 미터 되고서 수백 미터. 예.